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어, 라켓은 떨어져 있고 팔꿈치 올라가고, 예, 이 팔꿈치 높이가 시선보다도 높죠. 지금 고개가 지금 위로 향하고 있는데 모자 창보다 좀 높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역시 시선은 위로 향하게 보고 있죠. 조코비치의 화면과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서브 타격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는 화면처럼 지금 이런 각도로 여러분들이 촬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베이스라인 가운데 나오는 이런 방향으로 촬영을 해야지 여러분이 어, 움직이는 여러가지 몸의 각도라든가 방향, 토스하는 팔, 팔의 위치, 스윙하는 각도 등등 여러가지가 정확하게 판단이 됩니다. 이 각도라든가 아니면 완전히 베이스라인 뒤에서 이렇게 찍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찍는다든가, 즉 라인 베이스라인을 중심으로 구십 도 되는 방향이라든가 이렇게 보는 방향으로 촬영을 해서 비교 분석을 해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서브가 비교 파악이 됩니다. 다시 한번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레슨 회원과 어, 조코비치의 서브 동작을 비교해 보면서 테니스 서브 레슨을 제대로 배우면 어떻게 되는지 비교해 보시겠습니다.